안녕하세요. 돈 되고 도움되는 꿀팁 정보를 정확하고 알기 쉽게 전달해주는 생활의 꿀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생활의 꿀팁에서 알려드리는 다양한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 주변 분들에게도 정보 공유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신청 꼭 해두시고 생활의 꿀팁이 알려드리는 알찬 정보도 꾸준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드디어 이월 십오일 목요일 오후장인 두 시 반이 되었습니다. 오전에는 수익을 아주 잘 내고 제 업무에 복귀했다가 다시 지금 두 시 반부터 종목을 보는데요. 그 전에 덕성을 상한가에 진입해서 몇 번 뺐다가 넣었다가 수수료만 좀 날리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 오늘은 초전도체에서 서남, 덕성, 모비스, 파워로직스 등과 같은 종목만 활발하게 움직이고 최소한 제 눈에는 뭐 별로 제 기준에 맞는 종목은 별로 많이 안 보입니다. 잘하면 오늘 종목 없이도 넘어갈 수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우리기술투자와 덕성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덕성은 상한가를 들어가면 조금이라도 사서 넘어갈 생각이고요. 덕성은 두 번 정도 털렸는데요. 물론 수수료만 날렸지만 약간 약 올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할까 말까 하다가 오늘은 조금이라도 상한가 들어가면 조금이라도 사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기술투자도 이십팔 퍼센트대에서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는데요. 요것도 한번 계속 좀 지켜보다가 상한가 들어가면 상따를 조금만 무리하게 하지 않고요. 조금만 해서 넘어갈 거고요. 나머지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 종목은 지금 보유한 게 없고요. 오전장에 제가 나름 수익을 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오늘장은 만족스럽지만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이 종목을 안 가지고 넘어가면 뭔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말씀 중에 오늘 하루 종일 지켜보던 라이프 시멘틱스가 매수가 되었습니다. 오전에 풀렸으면 좀 많이 살려고 생각했던 건데 뭐 오, 오늘은 많이는 안 사고요. 살짝만 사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다른 종목은 안 보고 우리기술투자, 덕성, 그리고 라이프 시멘틱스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라이프 시멘틱스는 계속 그 상태로 있다가 이제 막판에 두 시 반 이후에 상한가가 풀렸는데요. 바로바로 손절했다가 다시 상한가 감이면 진입해서 좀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는 하루 종일 이 상태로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해서 그렇게 믿음은 안 가고요. 뭐 굳이 안 사시면 오늘은 주식 없이 그냥 넘어가서 내일 좋은 종목 나오면 또 해도 되니까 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매매를 잘 해가지고 애가 달거나 이러지는 않으니까 오늘은 라이프 시멘틱스를 조금 매수해 두었고 매수 주문을 좀 걸어 놓았으니까 여기에 좀 집중을 좀 더 해보고, 아니면 빨리 손절해야 되니까요. 상한가는 아니다 싶으면 빨리 손절해야 되니까 여기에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 시 삼십오 분이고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상한가 진입을 할 때는 항상 매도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어저께 보셨죠? 단 몇 분 만에 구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빠지는 거예요. 어제 아주 화가 나긴 했지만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손절을 한 것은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오늘도 상당히 많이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메모 잘 해놓았다가 그런 종목은 절대로 이제 안 살 것이고요. 오늘은 라이프 시멘틱스가 막판에 누가 확 던졌나 봅니다. 제가 아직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거래원들이 어떻게 막 진행되는 것까지는 지금 바로 체크하기는 그렇고요. 장이 끝나고도 공부 차원에서 매수 매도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이래 됐는 거 조금 더 사줬으면 좋겠다는 사람의 욕심이 그렇네요. 오늘 우리 기술 투자하고 덕성은요 계속 이 상태로 되어 있는데, 덕성은 조금 조심스럽게 바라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덕성은 어저께 상한가가 오늘 투상째거든요. 원래 투상은 안 하는데 초전도체가 아주 강한 종목이라서 한번 시도를 해봤다가 역시나 수수료만 내고 손절을 뭐 하긴 했는데 다시 상한가 진입할 듯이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덕성이 상한가를 가면 한 십만 원 정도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 시멘틱스는 뭐 안 사질 가능성이 많네요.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아니면 확 빠지거나, 확 빠질 때는 빨리 손절을 해야 되는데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덕성이 사실 오늘 수수료 손절을 하기는 했는데 서남은 아침 일찍 들어가서 그냥 그대로 굳혀져 있거든요. 상한가가. 덕성은 이등주로 그래서 그런지 두세 번 정도 지금 상한가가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심스럽습니다. 상한가가 가도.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소량씩 지금 주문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손절 준비 바로 하겠습니다. 제가 경험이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덕성이 잔량이 그렇게 확 쌓이지가 않네요. 이제 오십 분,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그냥 이제는 안 풀고 그냥 있었으면 좋겠는데 풀면은 그냥 손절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보지 않고요. 천팔백만 주나 터졌는데 구만 육천 주밖에 안 된다.
주문 접수 완료.
플라즈맵 밑에서 소량 샀던 거예요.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컴퓨터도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만 버리고 팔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플라즈맵은 한 주씩 누가 파네. 사, 아, 빠-, 빨리 없애버려야 되겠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다 처리했고요. 라이프 시멘틱스 소량 사져 있는 거 지금 들고 있고요. 덕성 소량 사져 있는 거 들고 있습니다. 그냥 요거만 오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맞지 않는 종목이 있는데 우-, 억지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라이프 시멘틱스는 그냥 어, 얻어 걸린 것 같으니까 내일 아침에 뭐 갭이라도 떠주면 감사한 마음으로 수익 챙기겠습니다. 자, 덕성도 그 상태로 있고 에스피소프트는 그냥 십만 원 걸어 놓아 보겠습니다. 덕성은 상한가 무너지면 손절하고 잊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이 크게 나거나 이런 거 아니고 수수료 손절이니까 초전도체 서남이 이렇게 강한 걸 봐서는 덕성도 같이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기술 투자는 오늘 낮 시간에 일하면서도 중간중간 봤는데요. 굉장히 힘이 뭐 약한 것 같네요. 그렇게 막 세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덕성이 지금 조금 사졌네요. 좀 전에 걸어놨던 거. 우리 기술 투자는 종목 흐름이 이렇게 가는 거구나 하고 오늘 열심히 공부를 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런 종목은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요. 지금 좀 빠지네요. 다시 밑으로. 상한가를 못 가니까 이제 반대 매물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가지고 있던 건 모두 익절 처리했고요. 중간에 샀다 팔았다 했던 거는 돈을 벌기 위한 것보다 연습이기 때문에 익절이 됐다 그래도 금액은 미미한 부분이고, 아침에 수익 난 거 그대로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덕성에서 수수료 한 두세 번 정도 손절하고 나니까 덕성에서 한 뭐 영 점 오 퍼센트 뭐 이 정도 손실이 났는데 이거는 뭐 수수료 나간 거니까 손실이라고 생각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덕성은 이제 이 상태에서 무너지면 바로 매도하고요. 뒤도 안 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없이 그냥 넘어가면 되죠 뭐. 자, 두 시 오십삼 분이니까 한 삼십칠 분 정도 남았습니다. 삼십칠 분 동안 이 정도로 그냥 마무리 해달라고 그냥 마음속으로 빌겠습니다. 여기서는 너무 막 막판에, 장 막판에 변동성이 심하니까 심리적으로 조금 영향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내일 서남은 안 볼 것 같고요. 덕성이 지금 이 상태로 끝난다 그러면 상한가에 제가 사 있으니까 덕성 볼 거고요. 아, 풀렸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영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 내에서 그냥 손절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늘 저는 덕성에서는 더 이상 보지 않겠습니다. 수수료만 계속 내네요. 확실히 투상은 하지 말아야지 했는데 했더니 역시나네요. 덕성 다시 상한가 가서 꼬시네요. 막. 방송 아니었으면 저 욕했을 것 같습니다. 덕성에다가.
또 이렇게 해서 상한가 가가지고 내일 아침에 갭 많이 뜨면 엄청 열받거든요, 또. 그런데 이런 종목들은 너무 위험하니까 무리하게 막 할 필요는 없, 없고요. 우리 기존으로 눌림이나 돌파 이런 거는 빨리빨리 처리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하고요. 지금 이제 세 시 정도 되었는데요. 제가 중장기 투자를 안 하고 단기 투자로 바꾼 이유는 저는 중장기 투자로는 그렇게 재미를 못 봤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단기 투자로 좀 바꾸면서 이제 한 육 개월 정도를 지켜보면서 연습도 좀 하고 하면서 수익이 나고 손실은 좀 훨씬 덜 나는 것 같아요. 대신 아직 제가 원칙을 완전 정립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한두 달만 더 하면 되겠다 하는 그런 약간의 자신감. 그 고수들이 너무 자신감 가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한 방에 훅 맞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자신감이 아니라, 아, 이게 좀 알겠다. 고수들이 무슨 손절 잘해라, 비중 조절 잘해라 이런 얘기들이 무슨 얘기인지 좀 알겠다. 그리고 성격도 저랑 조금 맞는 것 같아요. 중장기는 이거 들고 뭐 몇 달씩에 가야 되니까 조급증이 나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저는 좀 빨리빨리 진행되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되는 거 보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손실을 잘 냈잖아요. 물론 약간 손실이 나긴 났어요, 오늘 오후장에. 그런데 그거는 수수료 정도 손실이니까 이 정도에서 제가 딱 멈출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만 되어 있으면 수익을 계속 지켜나가면서 계좌는 우상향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 방송을 하는 거는 저만의 약속이기도 하지만 여러분한테도 약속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지 제가 또 안 하게 되고요. 여러분들도 사람마다 다 틀리지만 저와 같은 비슷한 그런 류의 사람이라면 이 모습을 보고 덕성 이제 더 이상 하지 말아야지 하고 더 안 해야 되는 그런 약속을 좀, 원칙을 좀 지켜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안 하면 자꾸 또 하게 되고 조금이라도 또 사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저부터라도 사실 이렇게 방송을 안 했다면 또 한 번 상한가 가면 한 번 더 사봐야지 하는 생각이 솔직히 조금은 있거든요. 이제는 안 하겠습니다. 거들떠도 안 돌아보겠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저 뻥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그리고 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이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냥 무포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내일 또 장은 일주일에 다섯 번 열리잖아요. 내일 또 좋은 종목 있으면 잘 선별해서 또 월요일날 수익 내고 화요일날 수익 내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결국 라이프 시멘틱스만 아주 소량 입질 매수 그냥 해놓은 상태로 넘어갈 것 같고요. 어, 라이프 시멘틱스 삼만 칠천 원 정도 그냥 소량 매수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실현 소득은 구만 사백팔십팔 원 정도 나 있습니다. 아마 백만 원 기준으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하니까 뭐 만족은 합니다.
예, 요 한 계좌에서는 이 마이너스 이천칠백육십팔 원 수수료 정도 실현 손익인 것 같고요. 자, 오늘 저는 뭐 이제 더 이상 봐도 특별하게 할 게 없어서 그냥 이, 이 상태로 종료하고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세요. 오늘 생활의 꿀팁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